코똘의 재밌는 게임을 찾아서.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그녀의 퀴즈라고 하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여친의 집에서 애정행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괄호치고 적당히 라고 하네요. 이 친구의 퀴즈를 푸는 것 같은데 바로 알아보도록 합시다. 참고로 이 게임 설명에 공포 요소가 들어갔다고 하니까 좋은 비밀은 아니겠죠. 드디어 이때가 왔다. 일주일 전 사귀는 여자친구가 집에 놀러오지 않겠냐고 물어왔다. 나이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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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라고 필사적으로 평상시처럼 대답했지만 지난 일주일 내내 그녀의 초대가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 지금 그녀는 차를 가져온 다음에 자리를 비웠다. 방에 혼자 남겨져 바로 옆에 있는 그녀의 침대에서 왠지 모르게 눈을 뗄 수가 없다. 참고로 다른 의도는 없지만 샤워를 엄청나게 하고 왔다. 의도, 의도는 없다. 다른 의도는 없다. 음, 음. 이대로는 그녀에게 본의 아니게 오해를 사게 될 것 같다. 그냥 더워서 샤워를 했을 뿐인데 몸을 뒤집어 침대를 등지고 침대가 시야에 들어오지 않도록 방을 둘러보았다. 어, 어 잠깐, 저건 뭐지? 자, 이렇게 시작됐는데, 자, 왼쪽에서부터 빨간색. 얼마 전 동네에서 나눠준 공포영화 전단지다. 공포를 싫어하는 그녀가 반사적으로 받은 것이다. 아직도 남아있었구나. 이 영화는 혼자 보러 간 적이 있다. 분명 그 사람에게 자신의 이름이 알려지면 저주를 받는다. 뭐 그런 이야기였다. 어, 어? 아, 이렇게 선택지에 따라서 엔딩 보는 거야? 총 네 개의 선택지니까 네 개의 엔딩이 있겠네? 기다렸어? 쟁반을 들고 돌아온 그녀가 돌아왔다. 그것을 책상에 놓고 침대에 앉는 그녀. 저기, 오늘 할 일이 있어서. 아, 하고 싶은 것? 저기, 지금부터 내가 내는 퀴즈에 답해줘. 예? 퀴즈. 어, 뭐라는 거지? 씩씩거리며 그녀에게 팔을 끌려간다. 결국 그녀와 둘이서 침대 위에 올라타게 되었는데 왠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다. 잘 모르겠지만 슬금슬금 다가오는 그녀가 귀여워서 계속하자고 재촉했다. 뭐, 퀴, 퀴즈요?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내가 좋아하는 동물은 무엇일까요? 일 번 개, 이 번 고양이. 저는 개가 좋아요. 정답이야. 강아지 귀엽지 않아? 두 번째 질문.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어디일까요? 산과 바다. 바다가 난 좋아. 음... 세 번째 질문. 내 생일은 언제일까요? 팔월 적혀있으니까 팔월달 아닐까요? 음... 함정이었나? 자, 네 번째 질문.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무엇일까요? 물리랑 국어. 일단 이런 질문 하는 거 보니까 국어 이쪽 아닐까? 아, 그치. 정답이야. 책을 좋아해서일까? 점수가 유일하게 좋은 과목이야. 자, 다섯 번째 질문. 내가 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내가 무서워하는 것일 것 같긴 한데 질문이 공포겠지. 공포영화 전단지 가자. 어? 예? 결과는 너 의외로 나한테 관심 없구나? 뭐 됐어. 어? 네가 원하는 거 이런 거 아니었어? 그렇게 말하고 그녀는 침대에 쓰러졌다. 왠지 모르게 마음이 아련해진다. 그리고 엔딩 투 소원이 이루어졌다. 아, 잠깐만. 이 뒤는 여기서 끝내면 어떡해? 자, 오케이. 다시 갑시다. 자, 이번 여기서 액자. 작년 여름에 함께 바다에 놀러갔을 때 찍은 사진이다. 예전부터 바다를 좋아해서 매년 놀러간다고 한다. 그녀는 가족에게 줄 선물로 작은 조개 껍데기를 가지고 돌아왔다. 나중에 그것을 들고 있는 어머니의 사진을 어찌된 일인지 보내왔다. 사이가 좋아서 다행이다.
이거 보이는 거랑 정답이랑 다 반대인 것 같은데? 공포 영화 싫어한다고 했는데 정답은 부모였잖아. 자, 한번 일단 봅시다. 자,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질문은 개였고, 자, 두 번째 질문. 여기서 바다 가서 좋아했었는데 바다라고 하면 대답이 없어. 그러면 이젠 다 반대로 해야지. 생일은 팔월에 적혀있지만 십이월 이십오일. 맞아, 크리스마스였지. 자, 네 번째 질문은 국어. 어, 이거는 찍었는데 맞췄고, 다섯 번째 질문은 내가 싫어하는 것은 공포가 아니라 부모였어. 정답이야. 난 그래서 집에 가기 싫어 너무. 결과는 너 의외로 어? 꽤 많이 맞춘 거 아니야? 자, 일단은 스킵. 그러면 달력. 팔월 달력이다. 일주일 전인 팔월 십칠일은 그녀의 생일이었다. 그녀의 생일에 선물을 보냈다. 그때 집에 오지 않겠냐고 물었다. 그때 그녀의 조금은 수줍어하는 듯한 표정을 잊을 수 없다. 뭐야? 왜 다 틀려? 자, 그러면 일단은 대충 정답은 다 알겠거든요? 근데 한번 다 틀려보자. 고양이요. 음, 아닌데. 자, 두 번째 질문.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는 바다요. 음, 이것도 아닌데. 자, 세 번째 질문. 내 생일은 팔월 십칠일. 음, 이것도 아닌데. 자, 네 번째 질문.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어, 물리. 음, 이것도 아닌데. 자, 다섯 번째 질문. 내가 무서워하는 것은 공포. 다 틀렸다. 이러면? 어, 너 정말 그녀를 좋아하는구나. 좋겠다. 어? 아, 다른 사람이었네. 좋구나. 설마 누나 아니야? 쌍둥이 자매 아니야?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책을 보면 그녀의 학교 교과서다. 그녀는 물리학을 좋아해서 대학에서도 물리학을 공부하고 있다고 한다. 그러고 보니 장래의 학자가 되고 싶다고 했나? 아, 넌 대체 누구냐 근데? 자, 얜 누군지 모르겠는데 일단 얘가 원하는 답을 해줍시다. 개. 자, 두 번째는 산. 정답이야. 예전에 산에 살았기 때문에 친근감이 있어. 자, 세 번째 질문. 생일은 크리스마스. 오케이. 자, 크리스마스고, 자, 네 번째 질문은 국어. 유일하게 좋은 과목. 자, 다섯 번째 질문은 부모. 정답이야. 이러면 결과는 너 네 이름은 뭐라고 불러? 뭐야? 지금 와서 무슨 말 하는 거야? 지금까지 수없이 불러줬잖아. 됐어. 뭐라고 할래? 뭐죠? 한글 되나요? 이러면? 오. 그래. 코똘 씨. 기쁘다. 이렇게 나를 봐줘서 고마워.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아름답게 웃던 그녀의 눈이 스르르 감겼다. 그리고 쓰러졌다. 어? 뭐예요 이건? 어? 뭔가 태어나는데요? 뭐야 이게? 드디어 만났구나. 어? 여기 지나가고 싶지 않아. 다른 길로 갈까? 어 왜? 무서워 무서워 계속 좋구나 좋구나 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난 그런 소리 안 들리는데? 기분 탓 아니야? 거짓말 안 들려? 어? 좋겠다. 어? 이렇게 설마 빙의한 거야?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보니까 엔딩이 총 세 개라고 하네요. 그러면 이제 모든 엔딩을 본 거고, 이 친구는 내가 볼 때 맨 마지막 장면에서 얘만 들렸던 환청이 있었죠. 어떤 귀신한테 빙의된 게 아닌가. 그리고 내가 이 여자에 대해서 이제 다 틀리고 하니까 이 남자 내 걸로 만들겠어 하면서 뭔가 본 모습을 보였다는 약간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그녀의 퀴즈라고 하는 게임이었고요. 뭔가 오컬트적인 요소가 들어간 게임이었네요. 자, 그러면 이 게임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